안녕하세요. 핏114입니다. 운동 전에 스트레칭을 잘 하셨나요? 이제 운동을 시작해 볼까요? 오늘은 가슴에 대한 운동입니다. 체계적인 운동으로 탄력 있는 가슴을 만들 수 있어서 배운 대로 열심히 하셔서 몸짱에 도전해 보세요. 트레이너 선생님의 주의사항을 잘 들으시고 영상을 보시면서 잘 따라 해보세요.
네, 안녕하십니까? 김진영 트레이너입니다. 이번에 배워보실 동작은 Triple Stop Barbell Bench Press 동작이 되겠습니다. Triple stop, 말 그대로 세 번을 멈춘다는 거죠. 역시 정지했다가 반복, 정지 반복을 하게 되면 역시 운동 효과가 매우 높습니다. 바로 그 동작을 바벨 벤치프레스 동작에 응용을 한 거죠. 그래서 처음 준비 자세에서 10초 동안 멈췄다가 중간 부분에서 또 10초간 멈춥니다. 10초라는 것은 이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을 세시면 대개 10초가 됩니다. 네, 가장 낮은 부분에 가서 또 10초 동안 멈춘 다음에 다시 시작 자세로 돌아가는 거예요. 멈췄다 하게 되면 역시 근육이 더 많이 사용되죠. 또 지탱하는 10초 동안 지탱하는 과정에서 우리가 이 중량을 막아서 저항하게 됩니다. 저항하는 것 자체가 운동이 되는 거예요. 근육 발달에 크게 도움이 될 수 있는 동작이 되겠습니다.
와우, 오늘 힘드셨죠? 이제 회원님이 혼자 5세트 반복해보세요. 물론 영상을 다시 보시면서 하셔도 됩니다. 파이팅!